안녕하십니까, 복많은 세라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투어를 하러 가보실까요? Let's go! 무엇을 먹을까요? 날씨가 조금 쌀쌀하니까 따뜻한 국밥이나 한 그릇 먹으러 가볼까요? 오늘은 부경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벚꽃이 벌써 피었네요. 다음 주쯤 되면 만개할 것 같습니다. 안녕. Say hi. 부경대 대학가를 지나서 문으로 나가시면 됩니다. 쭉 가봅시다. 젊음이 넘치는 부경대학교 거리, 경성대학교도 바로 건너편에 있고요. 일요일 네 시쯤 되었기 때문에 좀 한가하죠?
내장 두 개, 수육백반 두 개.
똘똘똘똘똘똘똘똘. 어, 김치를 항아리에 이렇게 주구나. 먹을 만큼 먹을 수 있게끔. 자, 이 정도면 되겠죠? Cheers. Cheers. 아, 수육백반 이 인분. 네, 이렇게 주시고요. 아, 국물이 따로 나오네요. 내장국밥요. 밥이 따로 나오네요. 고추를 좀 팍 뿌려야지 맛있으니까. 내장국밥이 따로 나오네요. 밥하고. 아, 역시 영진은 내장이 참 많이 들어있습니다. 고기 자체가. 그 다음에 이렇게 수육에 따라오는 국물도 수육 이렇게 간장에다가 와사비 딱 하고 비계도 적당하게 있고 살이 아주 야들야들한데 맛있어, 맛있어. 냄새도 안 나고. 그 다음에 이, 아니 기름하고 살을 잘 적당히 잘 섞은 것 같아. 새우젓을 올려가지고 내장도 잘하는 집이어야지 냄새가 안 나지. 음! 드시고 나서 밥을 따로 주시니까 고기 넣고 마늘 넣고 양파 넣고 된장 넣고 한 입에. 음! 음! 고추가 빠질 수 없다. 식감이 너무 좋은데? 내장도 굉장히 먹기 편하게 이렇게 손질을 한 것 같아.
음.
쓸어놓은 거. 자, 부추를 이제 살 좀 넣어가지고 먹어볼까요? 음, 영진한 구수하니 맛있어.
음.
와, 원래 이제 이 집은 두부도 그리고 김치도 따로 이렇게 딱 주시니까 삼합을 해가지고 드셔도 돼요. 한 입 쏙. 고기에다가 새우젓을.
음. 자, 이쯤에서 밥을 말아보겠습니다. 김치 하나 올려서
음.
열심히 드시네요. 어떠십니까?
야, 진짜 부산 대박이네.
<laughs> 너무 요즘 대박이 많이 나시네요. 이제 저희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남부에서 나오는
식혜로 마무리할게요. 마무리까지 완벽. 짜자잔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바이바이. 짜라짜라짠.
일로 가자.